하나님의 말씀은 나훔서 1장 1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전하고 듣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또 믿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나훔 선지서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는데 간략하게 개론을 살펴보겠습니다. 저자는 나훔 선지자죠. 나훔 선지자의 그 이름의 뜻은 위로라는 뜻입니다. 내용 전체를 보게 되면 이제 앗수르를 심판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니느웨에 대한 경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앗수르의 수도가 니느웨죠. 그래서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 앗수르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기록이 되어 있고, 앗수르를 심판하시니까 그 앗수르의 지배하에 있었던 이스라엘이 이제 또 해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앗수르를 심판하는 내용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되어 위로를 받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훔 선지자가 활동한 시기는 이제 주전 650년에서 630년경으로 보고 있어요. 이스라엘이 이제 남유다가 멸망하기 직전이죠. 북쪽 이스라엘은 멸망했고 722년에 멸망했고 남유다는 이제 586년에 멸망을 하는데 바로 그 직전에 기록한 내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 다니엘, 스바냐, 하박국 이 거의 비슷한 시대에 활동했던 다른 선지자들입니다. 주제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통치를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럼 왜 하나님께서 니느웨 앗수르를 심판하시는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coughs> 하나님은 모든 왕들, 모든 나라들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특별한 관계죠. 모든 나라들은 하나님과 어떤 관계입니까? 일반적인 관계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든 나라들을 창조하시고 그 창조주로서 그 모든 나라들, 모든 왕들, 모든 사람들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것이죠. 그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다스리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교회죠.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 그래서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에 놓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릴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버지로서 다스리고 계시는 것이고, 이방 나라들, 일반 사람들을 다스리실 때에는 창조주로서 다스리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착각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하나님, 교회의만의 하나님, 이렇게 착각을 하죠. 물론 특별한 관계에 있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하나님, 교회만의 하나님이지만 일반적으로는 창조주로서 모든 나라들, 모든 왕들을 주관하고 다스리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들도 그들의 생사화복, 흥망성쇠, 선악간에 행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이 나훔서를 통해서 분명히 드러내는 거죠. 예, 그래서 두 번째로는 이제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드러내는 거예요. 즉 죄인들의 악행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니느웨 앗수르는 아주 잔인했습니다. 주변 나라들을 점령할 때에 온갖 악행을 행했어요. 사람들을 불살라 죽이기도 하고, 이제 어느 나라를 정복을 했잖아요. 그럼 그 나라 왕을 죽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 왕의 목을 베요. 그리고 그 아들에게 걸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의 그 왕자에게 아버지의 그 목을, 머리를 이제 목에 걸게 하는 거죠. 얼마나 잔인합니까? 이스라엘 그 니느웨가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점령할 때에도 아주 아이들을 돌에 메어 쳤어요. 임신부들을 배를 갈라서 죽이기도 하는 아주 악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니느웨에 온갖 죄악이 가득했죠. 창녀, 마술사, 또 교만했고 위협, 거짓, 사륙, 잔악, 무자비함, 억압, 이러한 모든 죄악이 아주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이러한 죄악을 행한 모든 자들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는 거죠. 아마 니느웨 사람들은 자신들이 믿는 신을 자신들의 신으로 여겼지 하나님이 자신들을 주관하고 다스리신다라는 것은 전혀 생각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바로 이 니느웨가 심판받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천지 만물, 모든 인간들, 모든 나라들을 주관하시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제 분명히 알려주고 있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이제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의 교회도 범죄하면 징계를 받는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 나훔서 전에 주전 722년에 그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했습니다. 그리고 남유다도 이 앗수르에 의해서 아주 여러 번 심한 공격을 받았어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하나님께서 그 이방 나라를 사용해서 징계하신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도 범죄하지 말 것을 하나님이 분명하게 알려주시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렇기 때문에 징계를 하시더라도 이제 그들이 완전히 멸절되지 않도록 징계를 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 징계를 하라고 앗수르를 사용했는데 앗수르가 교만해서 하나님이 정하신 그 선을 넘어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앗수르를 오히려 심판하시는 거죠. 그래서 나훔서를 통해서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일반 불신자들, 일반 우상을 섬기는 일반 사람들만 심판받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일지라도 범죄하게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는다라는 것을 항상 기억을 하고 그리스도인들은 더더욱 죄를 미워하고 멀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윗을 보더라도 다윗이 이제 그 밧세바를 간음하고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였죠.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죄에 대해서 그 죄값에 대해서 그대로 형벌하시지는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하셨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다윗에게 그 죄값을 그대로 찾으셨다면 그 다윗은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졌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윗을 용서하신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죄를 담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지옥에 가지 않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다윗을 그냥 내버려 두셨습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다윗에게 엄한 징계를 하셨어요. 하나님은 다윗이 간음함으로 낳은 그 아기를 데려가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의 가정에 은혜를 더 이상 내려주시지 않았죠. 그렇게 되니까 다윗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갑니까? 악하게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랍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도록 하세요. 은혜는 이 땅의 신앙생활의 은혜, 일상생활의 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 다윗의 가정에 부어지지 않으니까 다윗의 자녀들이 자기 탐욕을 따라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윗의 아들이 이복 그 누이 동생 다말을 겁탈을 합니다. 그 다말이 겁탈당하니까 다말의 그 오라비인 압살롬이 이제 분을 내어서 겁탈한 자기 형이죠. 이복형 암논을 죽여버리게 되는 거죠. <coughs> 그러한 아주 다윗의 가정의 비참함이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왜 이러한 징계를 내리십니까? 다윗으로 하여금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알게 하시는 거죠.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신다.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일지라도 범죄하게 되면 징계하신다. 그 징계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죄를 정말로 미워하신다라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윗으로 하여금 자신이 지은 죄가 얼마나 악한 것인지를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큰 해악을 끼쳤는지를 알게 하시는 것이고, 또 다윗으로 하여금 죄를 다시는 반복하지 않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분명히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천국을 상속받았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지. 한번 우리가 살아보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범죄하게 되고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엄한 징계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할 일은 우리 탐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죄를 미워하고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항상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니느웨에 대한 심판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에 대한 위로가 되죠. 그렇죠. 이스라엘이 니느웨로 인해서 많은 괴로움을 당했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 니느웨를 제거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이스라엘이 이제 해방되게 되었죠. 이스라엘을 괴롭힌 니느웨의 멸망은 괴롭힘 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위로가 되는 거죠. 교회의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위하시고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됩니다. 그러나 참으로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니느웨를 심판하셨어요. 니느웨 자체적인 죄악 때문에, 또 니느웨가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한 죄 때문에, 악하게 대한 죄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셨죠. 근데 그 은혜를 알았으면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는 것이 이스라엘이 할 일인데, 이스라엘이 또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랬죠. 또 어떻게 됐습니까? 니느웨로부터 이제 벗어나자마자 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포로가 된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방심하지 말고 항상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죄를 미워하고 버리는 이 신앙생활에 게으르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나훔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분명히 믿고 죄를 미워하고 버리게 도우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하나님 명령 따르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하고 하나님 명령 따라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